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오늘 받을 종목 쿠콘인데요. 쿠콘은 여러분들 오늘자에서 코나아이 상한가 간 거 아시죠? 코나아이의 후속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왜 후속주냐? 코나아이도 사실은 정치 테마주인데 정책주예요. 정책주. 자, 과거에 이 지역화폐 관련주로서 이제 민주당 관련된 정책으로 올랐었던 그런 종목을 미리 발굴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그게 코나아이고, 코나아이의 후속주를 찾아봤을 때 이 자리가 괜찮고 아직 너무 급등을 해가지고 부각을 받고 떨어질 확률이 좀 적은 쿠콘이라는 종목을 찾아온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차트상에서 수급이 최근 들어가지고 더 큰 대량 거래량이 터져준 게 확인이 되고요. 한 번씩 얘가 시세를 줄 때도 얘는 윗꼬리보다는 몸통 캔들이 많이 유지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윗꼬리 캔들이 많았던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워낙에 대응하기가 힘든 종목인데 요렇게 몸통 캔들이 유지가 되는 건 뭐다? 초보 투자자분들도 윗꼬리에 콱 물려가지고 코베일 확률이 적다라는 거겠죠. 이미 요런 저항대 고점 라인들을 다 돌파를 해내줬고요. 돌파 이후에 오늘자에 밀렸죠. 자, 시간 찍고 쭉 밀렸는데 이 밀리는 가격이 전일 종가에서 딱 뭘 했어요? 미친 듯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말아 올려줬다라는 거죠. 자, 그랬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에서의 물량을 소화도 해주면서 신규 매수세가 따라붙고 긴 꼬리를 유지를 해줬기 때문에 자, 내일자에서도 상승 흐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튀어오르니까 오랜 기간에 물량들이 소화가 되고 신규 매수세가 붙어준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책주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인물주보다는 확 뛰고 확 빠지고 뭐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시세가 유지가 되면서 조금 더 긴 타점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좀 오랫동안 기다렸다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오늘처럼 딱 털어버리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가지고 계셨다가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신 만큼 수익이라도 좀 챙겨보셔라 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장기선인 라인을 주봉상에서 아래꼬리로 터치를 하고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시세는 당연히 요 이상보다 더 잘 나올 시세까지 만들어줄 수가 있고, 이 고점 라인이 정고 라인이 받아줄 수 있는 게 25,000원, 그리고 요 3만원, 34,000원대 요 가격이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요 밴드폭에서 일단은 타점이 주어질 때 강하게 반등으로 튀어오르면은 그거를 활용을 해줘야 되고, 중간에 멈춰야 되겠다라고 한다면은 아직 시간 텀이 남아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면은 영상 또 추가로 제작해서 업로드를 도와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이 많은 시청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야 또 계속 여러분들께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가격대 라인이 자, 월봉에서도 지금 어떻게 따라 붙으면서 추가적으로 골든크로스 뜨면서 양봉이 자체적으로 만들어진 거죠. 굉장히 바닥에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는 시세인 거고, 이 시세의 본 캔들로 인해 가지고 바닥을 찍고 turnaround를 확실하게 확인을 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면은 코나아이 자체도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자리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워낙에 이제 상한가를 찍다 보니까 신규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일단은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분봉상에서 상한가를까지 유지를 해주고도 지금 장외에서도 이 움직임이 계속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되어 있죠. 그럼 뭐예요? 이런 가격 속에서도 나도 매수하고 싶어, 나도 매수하고 싶어 하는 그런 시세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차트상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는데 코나아이는 상한가를 찍었다 보니까 접근이 좀 힘들다. 그런데 그 후속주인 쿠콘 같은 경우에는 코나아이가 시세가 당연히 살아있으면 대장주 따라서 후속주도 올라가니까 이 시세 흐름을 그대로 받아줄 수 있다. 하지만 코나아이는 이렇게 변동폭이 클 때 후속주는 당연히 조금 더 그 변동폭은 적을 수가 있겠죠. 욕심 많이 부리지 마시고 수익이 날 수 있다면은 계속 챙겨가는 식으로 봐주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께 지금 현재 장 당분간의 이 정치 테마 시세를 잘 활용을 해서 사고 팔고 해야 되는 이 큰 틀을 잡아드리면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서 이런 종목 공개와 함께 타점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되겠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은 이 흐름에 맞는 가격 전략, 종목에 대한 가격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010-4407-6279번으로 구독자 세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큰 틀은 어떤 식으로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대응을 해볼 거냐. 결국 이 기회라는 거는 한 번씩 꼭 오거든요. 근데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 몰라서 지나쳤던 적이 많으실 겁니다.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리려면은 많이 떨어졌을 때 기회가 될 수 있는데, 그 기회는요, 떨어지기만 할 때가 아니라 떨어지고 바닥을 잡거나 떨어졌는데 어디로 수급 쏠림이 심해가지고 단기 매매가 수월해지거나, 자, 요로 두 개일 때가 많이 떨어진 시장 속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일단 바닥이기보다는 단기 매매에 적합한 수급 쏠림이 나오는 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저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플랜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수급 쏠림으로 인해 가지고 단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국내장, 국장에 지금 대선 이전까지 정치 테마주를 할 건데요. 이 정치 테마주는 초반에는 인물주가 가능합니다. 초반에. 근데 이후에는 인물주가 더 올라가든 말든 아예 매매 안 할 거래요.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정책주로 볼 겁니다. 그리고 가시화되고 거래대금 빵빵 잘 도는 그런 정책주를 순환매 돌아가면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단기간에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요. 이게 완전히 바닥을 잡았다 라고 했을 때 제가 보고 있는 가격 포인트 라인이 있습니다. 이 가격 오면은 이때부터 해서 최바닥을 잡기 위해서 국장에 코스피 3 레버리지가 있어요. 3배 뛰기 먹는 거예요. 코스피 1% 오르면은 3%, 요렇게 10%는 30%, 요런 식으로 먹는 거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지수 바닥에서 줍줍하는 수수료나 환차익 걱정이 제일 적는 요 상품 공개와 함께 가격 전략, 요렇게 two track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야지 지금 같은 시장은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어도 줄줄줄줄 흘러내리는 장이다 보니까 꼭 여러분들이 시장에 소외되지 않으려면은 단기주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수급 쏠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별 테마로 호재에 있어서 그게 단기간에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보통 정치 테마주 내에서도 초반에는 인물주 매매 가능하고 이후에는 정책주로 넘어간다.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은요, 자, 아가방 컴퍼니를 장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미국장이 폭락을 했다. 정치 테마주에만 수급 쏠리고 시장은 폭락, 지수는 폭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아가방 컴퍼니 장전에 수급 양호해서 시초가 매수 접근 들어가서 가격 찍힌 매수가 대비 10% 정도 올라오면은 수익 실현하셔라 라고 단기 공략주 아가방 컴퍼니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가방 컴퍼니를 보시면은 개장 때 9시가 이 가격이에요. 요 캔들. 지금 보면은 시가가 7,560원 돼 있고요. 자, 장 전에 넥스트레이드부터 해가지고 시세가 올라오고 해당 가격대 얼마에서 유지가 됐냐면은 7,770원 요 가격 즈음에 계속 자리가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요 지지를 확인하고 42분에 확인을 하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렸고, 그러고 나서 시초 시작하기 이전에 단기 조정 나와서 더 저렴한 가격에서 접근이 가능했다. 자, 그리고 나서 요렇게 여기서부터 매수 시초가 이하부터 접근 들어가가지고 9시 27분, 단 30분도 안 돼서 16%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매수 가격 대비하여 10% 이상의 수익 실현은 충분히 가능했겠죠. 지금도 가격을 지켜주는데 왜 매도를 했냐? 저는 최대한 안전하게 수익을 계속 챙겨나가는 전략으로 요즘 여러분들께 제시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워낙에 변수도 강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에서 제가 정책 테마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정치 테마가 굉장히 리스크가 큽니다. 근데 이 탄핵에 관련된 인물주를 매매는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장이 여전히 불안하고 국장뿐만 아니라 미국 나스닥도 지금 선물은 거래 정지가 됐거든요. 그런 정도로 시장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정치 테마로만 수급이 쏠리기 때문에 요거는 매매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인물주를 좋아하진 않지만 지금 특수 몇 인물 있었죠. 뭐 이재명이라던가 이런 것만 튀었다가 빠졌던 상황이고, 결국에 아직 인물주로 대선 후보주로 나오는 사람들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 것들이 있고, 눌림목 구간에 다시 잡을 수 있는 게 있다. 근데 이거는 초까지만 가능하고 대부분 정책주, 아가방 컴퍼니도 정책주잖아요. 그래서 정책주는 차라리 좀 나아요. 그래서 요거 위주로 돌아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이미 제가 개인적으로 이 정책 테마에 관련해가지고 자료들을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국장에 단기적으로 테마주 가격 공략 하실 수 있는 초반에 인물주 조금, 그리고 비중이 대부분 정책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타점 올 때마다 제시 도와드리면서 짧게 살았다 팔았다, 자, 요런 전략으로 취할 거고, 최바닥이 잡힌다라고 한다면은 사인이 나갈 겁니다. 자, 코스피의 3 레버리지 상품, 그리고 해외 주식, 미국 3대 지수 중에 이 낙폭과 얼마나 저평가를 받고 있냐에 관련해서 그거를 지수 중에 딱 하나를 꼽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환차익이라던가 수수료 분석해서 가장 베스트의 상품, 바닥에서 접근 들어가는 이 two track으로 이번 폭락장 같이 준비를 해볼 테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 흐름대로 따라잡아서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자 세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자, 구독자 인증 문자 세 글자 쓰셔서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다 무료로 가격 전략까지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수익을 위해서 위기를 기회로 화이팅입니다.